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저 지금 상해에 왔어요. 짠! 보이시나요? 저 지금 얼굴이 똥실빵실 좀 부었죠? 어제 동파육을 너무 많이 먹고 자서 거기에 또 목이 말라서 물을 계속 먹고 잤더니 아침에 이렇게 부은 거예요, 얼굴이. <laughs> 지금 많이 가라앉은 거긴 한데 일정이 있어서 지금 또 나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준비를 할게요. 전 타지에만 나오면 피부가 심하게 건조해져서 꼭 해주는 몇 가지 스킨케어 팁이 있거든요. 그걸 지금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나갈 거라서 메이크업도 같이 보여드릴 건데 오늘 우와! 막 이런 제품들도 보여드릴 거예요. 재밌을 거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참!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계절이 계절인지라 건조하니까 각질에 대한 문의가 참 많은데 그중에 필링제로도 안 되는 큰 각질 있죠? 막 눈에 보이는, 답답해서 손을 막 띈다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안 되고요. 그럴 때는 차라리 제가 또 이걸 챙겨왔죠. 짠! 이게 뭐냐면 실크볼이에요. 인터넷에 실크볼이나 누에고치 실크볼 이렇게 하면 나오거든요. 이 실크볼을 이런 따뜻한 물에 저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불려요. 불린다 그래서 굉장히 말랑해지는 건 아니고요. 겉에 표면이 살짝 보드라워지거든요. 저는 피부가 민감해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하는 건 좀 비추고요. 정말 큰 각질이나 피지가 보이는 부분적인 필요한 부위에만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주세요. 근데 이거 할 때 샤워하고 나면은 각질도 더 불잖아요. 그 상태에서 하는 게 훨씬 자극도 없고 제거가 잘 돼요. 자, 누에고치 실크볼로 큰 각질을 제거했다면 이젠 전체적인 각질을 잠재워야겠죠? 저는 이런 샘플 로션을 따뜻한 물에 좀 담가놨다가 사용하는데, 참고로 샘플 케이스가 플라스틱이잖아요. 너무 뜨거운 물에 담그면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으니까 적당히 따뜻해질 정도의 그런 물이면 돼요. 로션을 최대 많이 덜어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롤링해 줄 건데요. 로션의 적당한 유분감으로 각질이 정돈되고 건조한 피부 표면도 유연하게 만들어주거든요. 특히 코나 턱처럼 피지가 잘 끼는 부분도 어느 정도 정돈해줘요. 그리고 샘플이 이것밖에 없어서 일단 가져왔는데 유분감이 좋은 로션이 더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남은 로션은 이렇게 해면으로 살살 닦아내면 되는데요. 지성이거나 좀 이런 게 찝찝하신 분은 물로 헹궈내셔도 돼요. 그리고 에센스 대신 알로에 젤을 발라주는 게 좋아요. 요거는 시드물 제품인데 제가 여행 오느라고 이렇게 샘플통에 덜어왔거든요. 화장이 뜨는 요인 중 볼에 열이 올라와 피부 표면이 건조해져서 뜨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럴 경우 각질도 더 부각되고, 이럴 때 알로에 젤을 발라주면 피부 열도 내려주고 진정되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일반 크림을 발라주면 되는데요. 각질이 심하신 분들은 요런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포포크림을 반반씩 섞어서 바르면 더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섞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잘 밀착시키듯 발라주세요. 이렇게 바르면 피부 열도 낮추고 각질도 잠재우는 베이스 메이크업이 잘 먹는 스킨케어 완성! 자, 이제 오늘의 러블리한 메이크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니고 메이크업 제품이. <laughs> 오늘 보기만 해도 막 설레이는 핑크핑크한 제품들을 막 가지고 나왔거든요. 일단 선크림부터 바를게요. 이거 다 써가지고 요거 스위스킨 제품. <laughs> 선크림 바를 때 마무리감이 좀 허옇게 뜨는 제품들은 각질이 더 부각될 수 있으니까 꼭 촉촉한 제품으로 바르세요. 그리고 베이스는 요 슈에무라 핑크 베이스. 메이크업이 핑크핑크하니까 베이스도 핑크로 가겠습니다. 저는 피부톤이 누래서 베이스를 약간 핑크로 잡아야 화사해 보여요. 그리고 오늘 피부 표현은 좀 화사하게 해야 돼서 쿠션을 두 가지를 쓸 거예요. 요거는 블랭크미 제품이고 21호인데도 굉장히 내추럴하게 표현돼서 얼굴 전체에 얇게 깔아주고, 요 스킨푸드 제품은 굉장히 화사하게 돼서 T존하고 눈 밑을 좀 밝혀줄 거예요. 이 블랭크미 거는 21호인데도 되게 내추럴하게 연출돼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얼굴 전체에 얇게만 발라주고요. 그리고 이 스킨푸드는 말이 2호지 또 되게 화사하게 표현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 밑이랑 T존, 눈썹은 아주 기본적으로 결을 따라서 모양만 좀 잡아줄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오늘의 주인공들이 등장합니다. 짠! 랑콤 2017년 스프링 컬렉션. 이거 랑콤에서 선물 받고 인스타에 한번 올렸었잖아요. 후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후딱 들고 왔답니다. 먼저 이건 lip 제품인데 이렇게 앞뒤로 달린 듀오 제품이에요. 이쪽이 세미매트 쿠션이고요. 이렇게 이쪽은 크리미한 이렇게 펜슬 타입이에요. 이 쿠션은 활용도가 되게 다양한데 저는 eye, cheek, lip에 다 사용할 거예요. 먼저 눈 양 옆에 찍어서 손가락으로 살살 펴발라주면 핑크 컬러가 물들듯이 표현돼요. 원래 이걸 랑콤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거기 관계자 그 직원분을 모델 삼아서 시연을 해주셨는데 그 직원분이 너무 이쁘신 거예요. 특히 그 직원분 눈에 이렇게 해갖고 똑똑똑 두드린 다음에 그분이 눈을 이렇게 아래로 떴다가 이렇게 눈을 싹 뜨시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막 뿅이 가갖고 나도 저 방법을 꼭 써볼 테다! 막 이래갖고 지금 해보고 있는데 어떤가요? 그분만큼 예쁘진 않네요. 그 다음 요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보면 섀도우가 이렇게 펄도 있고 벨벳 같은 질감도 있어요. 그래서 데일리랑 나이트용으로 나눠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짠 열면 이렇게 세 가지의 립이 들어있어요. 완전 이쁘죠? 오늘은 데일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컬러랑 세 번째 컬러가 다 핑크인데 얘는 좀 밝은 핑크고 얘는 약간 라벤더빛이 도는 핑크예요. 먼저 밝은 핑크로 중앙에 살짝 얹어줄게요.
그 다음 이 브라운 컬러로 눈에 음영을 줄 건데요. 브라운이 그냥 진한 브라운이 아니라 약간 핑크가 가미된 브라운이에요. 너무 또 진한 브라운이 들어가면 좀 생뚱맞아 보이고. 근데 이게 되게 조화롭게 어울려요. 그리고 아까 발랐던 립 쿠션 때문에 섀도우도 더 잘 밀착돼요. 눈 아래도 연결시켜주세요. 그리고 눈 중앙에 발랐던 제일 밝은 핑크로 눈 밑이랑 앞머리에도 살짝 볼륨감을 줄게요. eyeliner는 진하게 하지 않고 이 속눈썹 난 부위에만 연결시켜줄게요. 그 다음에 뷰라로 속눈썹을 찝어주고 볼륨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풍성하게 뿌리에서부터 꼼꼼하게 발라서 눈을 좀 더 또렷하게 표현할게요. 이 마스카라가 다 좋은데 약간 좀 뭉쳐요. 말씀드린 것처럼 치크도 립 쿠션으로 할게요. 살짝만 찍어서 블렌딩 시킬게요. 일반 블러셔보다 뭔가 물들듯이 표현돼요. 은은하니 색깔 예쁘죠? 자, 이제 입술! 이렇게 입술 중앙에 먼저 톡톡톡. 제가 원래 다른 호수를 받았었는데 그 모델분 너무 예쁘셔갖고 컬러, 저 컬러 뭐예요? 이래서 이 컬러로 바꿔왔어요. <laughs> 이게 지금 1번이거든요. 그 다음에 요 립 펜슬로 전체적으로 한번 메워주면 되게 화사하고 촉촉한 입술이 표현돼요. 입술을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심지어 제가 달라 그래서 <laughs> 갖고 왔어요. 원래 요 주시 라인이 랑콤에 있는데 요 컬러가 343번. 근데 이게 한정이래요, 이번 스프링 컬렉션. 근데 컬러가 너무 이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정말 많이 궁금해하셨던 짠! 요렇게 장미 한 송이가 들어있어요. 완전 이쁘죠? 이거 하이라이터예요. 여기 보면 요 장미 잎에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이렇게 하이라이터 가루가 묻어나와요. 되게 입자가 굵고 그런 번쩍번쩍한 게 아니라 굉장히 시어하고 부드러운 펄이에요. 이렇게 브러쉬에 가루를 잘 묻혀서 일단 요런 광대, 이마 정말 이렇게 한 번씩만 싹싹 훑어줘도 되게 화사한 글로우 피부가 표현돼요. 특히 이런 콧등은 시간 지나면 유분기 올라와서 powder를 꼭 발라주잖아요. 근데 이런 하이라이터 powder를 발라주면 유분기는 잡아주면서 뭐가 됐든 powder니까. 근데 이 시어한 펄 때문에 콧대는 더 살아 보이고. 자, 저는 오늘로써 출장일도 다 끝냈고요. 이제 시내 구경하러 나가보려고요. 그럼 밖에서 또 봐요. 안녕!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어머, 손 너무 방송스러웠다.